함께 읽은 요한복음 17장 말씀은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기도문 가운데 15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고 하십니다. 그렇다면 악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레미야 2장 19절에선 악에 대하여 여호와를 버리는 행위, 그리고 마음속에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그의 계명을 가볍게 여기는 것이 바로 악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악에 빠지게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악에 빠지게 되는 원인 중 하나는 바로 우리의 눈과 귀로 악을 보고 들으며 접하기 때문입니다. 그 예시로 다윗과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들 수 있습니다. 다윗은 전쟁에 나가 하나님의 군대와 함께 싸워야 했습니다. 그러나 왕궁에 있으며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목욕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마음에 음욕을 품게 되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죄를 짓게 됩니다. 또한 아브라함의 조카 롯 역시 아브라함과 함께 하나님을 섬기며 복을 받았지만 소돔과 고모라에 지내며 악한 일들을 보고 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의 의로운 심령이 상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악에 빠지지 않기 위하여 우리의 눈과 귀를 지켜야 합니다. 이를 두고 요한 1서의 기자는 다음과 같이 경고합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세상에서 보이는 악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악에 빠지지 않도록 악한 행실을 보고 듣는 자리를 피해야 합니다. 때문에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사람을 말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을 것을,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을 것을 강조합니다. 자신의 삶의 자리를 악에 가까운 자리로 두지 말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리로 정돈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악에 가까운 자리에 처해 있나요? 그렇다면 악과 가까운 자리를 하나님의 은혜에 가까운 자리로 피하고 고치고 바꾸길 원합니다. 이를 통해 한 주간의 삶 속에서 악에 빠지지 않는 것에 머물지 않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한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